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호주 브리스번에서 Ido 헤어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서정 원장이라고 합니다.
제일 궁금한 부분은 이제 호주에 와서 영주권 따고 정착을 하잖아요.
네.
미용으로. 그랬을 때 급여나 복지 부분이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그런
한국은 아시다시피 예전에 한 10시간, 11시간 일하던 베이스들이 보통 이제 요즘에 8시간, 9시간 줄어든 바람에 호주와 그게 큰 차이는 사실은 일하는 건 없어요. 예, 시간 면으로 이제, 예, 없죠.
시간면으로는요? 8시간 정도 일해요, 하루에?
왜냐면 이제 최소한의 이제 기본급 자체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평균 한 200대에서 왔다 갔다 해서 기본급이 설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테이지 몇 프로, 커미션 베이스죠.
아,
이제 보통 커미션 베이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인센티브라고 보통 얘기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짧게 인티라고 표현하는데, 그 프로테이지가 이제 조금 더 한 보통 700에서 800 정도 됐을 때부터 이제 추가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 기본급이 한 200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 350, 400 정도, 예, 베이스.
음. 월급으로 따졌을 때요?
그렇죠. 왜 그러면 시급 자체를 최저, 아무리 못 줘도 최저 시급이 19불 이상을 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 실질적으로 받아가는 금액 자체가 20불에서 22불, 이제 연금까지 포함하면 그 정도 베이스에 이제 프로테이지, 저희는 인센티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이 가져가는 급여 자체가 뭐 700 정도 넘게 가져가죠.
음, 월급까지 따졌을 음, 월로 따졌을 때.
잘하시는 분, 예. 예.
한 달에?
네, 그렇죠. 한 달에 700만 원 넘게 가져가는 거죠.
700만 원이요. <laughs> 미용 놀. 아, 정말요?
네, 그러신 분이 저희 가게에 지금 현재 두 분 정도 계시고요.
어. 아, 정말요?
네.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들.
네네, 600 넘어가신 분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 350, 400 정도 하는데, 이제 실제로 받아가는 건 많은데, 이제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기 때문에 이렇게 방값이 지출이 안 되지만, 여기는 또 내가 방값이 지출이 돼야 돼.
아, 맞아.
평균적으로 한 150 정도? 150불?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 되죠? 그러면 한 60만, 70만 원 정도?
방 하나 빌렸을 때, 렌트, 방,
방값이. 네네네네. 네, 그렇고, 이제 미용실만 물론 다릅니다. 뭐, 캐시가 불법인데, 캐시를 주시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금을 떼고 정상적으로 이제 한 정상, 세금 떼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세금을 떼고 주는 데도,
그렇지 않고 이제 최저 시급인 이제 19불에 플러스 이제 연금만 해서 22불 단위로 맞추는 데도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하시고 해야 되는데, 한국보다는 솔직히 더 많이 벌죠. 왜 그러면 인센티브가 추가를, 저희 같은 경우는 인센티브가 60%를 따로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700 이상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조금 한국보다 훨씬 나은데, 물론 한국에서도 몇 천만 원 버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그걸 생각하면 안 되죠. 왜 그러면 호주는 내가 영어를 할 수 있는 기회적인 적도 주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외국인, 이제 앵글로 색슨족의 머리를, 예, 일명 말하는 그 유럽 사람의 머리를 직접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한국에서 오고 싶어하는 이제 미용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워킹홀리데이 같은 걸로 이제 와서 일을 구하기는 쉽나요?
네네네, 그렇죠. 네. 워킹 홀리데이라는 기준이 사실은 30세 미만이다 보니까 경력이 보통 7년? 진짜 총 경력이 7년밖에 안 돼서 사실은 기술에 대한 완성도가 많이 떨어지는 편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고요. 실력이 좋은 미용실에서 일하기에는 경력이 좀 하고 실력이 좀 탄탄해야 되는 거고, 그렇지 못하게 되면 내가 경력이 뭐 1년, 디자인 경력이 1년, 2년 차, 뭐 3년 차 오게 되면 거의 나중에는 커트만 전문적으로 하는 샵으로 갈 수밖에, 경력이 이제 실력보다는 경력이 이제 좀 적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완성도적인 부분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손님들이 만족을 못하는 확률이 되게 높죠. 왜냐하면 한국은 어려운 손님이면 디자이너 경력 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 이게 여기는 그게 할 수가 없으니까 다 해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죠.
그쵸, 그쵸. 여기서 그냥 다 해야 돼, 자기가.
그래서 미용으로 오시는 선생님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좀 경력이 좀 최소한 3년에서 4년 이상, 그리고 아이롱 파마까지 좀 할 줄 아는 기본적인 남자 펌의 아이롱까지는 할 수 있어야지 조금 정상적인 걸 하고, 또 이렇게 그래도 이제 여기 외국인들이 한국 미용실에 와서 머리를 했을 때, 아 진짜 한국 미용사들 진짜 머리 잘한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경력이 3년 미만이게 되면 이제 문제들이 뭐냐면 결국 커트샵에 가서 맨날 커트만 치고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커트샵에 가서 문제가 되면 이제 여기서 호주가 제일 잘하는 게 컬러고, 산화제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8가지를 놓고 쓰고 있거든요. 네, 종류별대로 하고, 컬러 같은 경우는 120가지 정도를 저희가 놓고 쓰고 있는데, 그리고 탈색약 같은 경우 6가지를 가지고 써요. 다 종류가 다른 걸로. 예, 모발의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데 그런 컬러들을 배울 수가 없어요. 네네, 커트만 하고.
커트만 할 줄 알아.
그러니까 갔다 와서 이제 그러신 분들은 갔다 와서, 아, 야, 호주 배울 게 없더라, 야.
배운 게 없어. 자기가 해도 커트만 해도.
예. 네네, 그런 샵에 가서 이제 일하면서 호주 진짜 가서 배울 거 없어. 그리고 교육도 없어. 교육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있습니다. 모든 거의 호주의 재료상에 일주일에 1회 이상 미용 교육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최소 50불에서 300불, 즉 한 3만 원에서 25만, 27만 원 하루 교육받는데, 그 정도이기 때문에 솔직히 돈을 쓰고 싶지 않아서 못하는 거지, 미용 교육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왜 그런 분들이 좀 있던데 절대 아니고요.
아, 배운. 배운 게 없다, 이건 아니다, 이거죠.
거의 좀 큰 재료상이라고 생각하면, 미용 재료상이라고 생각하면 거의 매주 교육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예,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 미용실도 있지만 이제 호주 미용실에 취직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럼 그런 그 차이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네. 네네. 현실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통 한국에서 넘어오시게 되면 영어가 부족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실 겁니다. 호주 미용실에 일하고 갔다라고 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다 저가 커트샵에서 일하고 가요. 네, $10 shop.
예, 한국으로 얘기하면 예, 블루클럽 같은 곳에서 이제 호주 사람이 주인이죠.
그게 이제 호주,
그리고 이제 예, 그걸 호주샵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정상적인 이제 호주샵이라는 거는 일반적 살롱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게 호주샵이다. 진짜 살롱.
우리가 얘기하는 쉽게 뭐 토니앤가이 가장 많이 알고 뭐 많이 아니까 토니앤가이라든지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일반적인 뭐 박승철이나 뭐 준호나 이런 value의 미용실에서 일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십니다.
음, 어,
왜냐하면 저도 지금 중급 이상의 영어를 하지만은 호주 미용실 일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 기술이 아니고 영어였어요. 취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영어가 물론 준비된 사람들은 취직할 수 있죠. 당연합니다, 그거는. 하지만 영어가 초급 단계에서 오신 분들은 실제로 어렵고요.
쉽지 않다.
예, 그래서 최소한 이제 한국 살롱에서 이렇게 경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것도 하는데 최소한 영어 레벨이 중상, 예, upper intermediate?
음,
Upper intermediate 레벨 이상이 돼야지 충분하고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또 foil work라든지 염색, 예, 이렇게 foiling 하는 거라든지 염색하는 기법, 그냥 토닝 기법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트레이닝을 뭐 호주나 영국의 트레이닝을 받았던 분들은 물론 쉽게 할 수도 있지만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실제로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직원들도 들어오게 되면 저희가 지금 4일에서 5일 정도 염색 교육을 별도로 끝나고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염색 기법이라든지 토닝 기법이라든지 그다음에 산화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저희가 8개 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산화제를 다루는 기법이라든지 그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게 실질적으로 호주 미용실 가려면 이제 컬러도 잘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지는 거죠.
그러면 호주에 바버샵 있잖아요.
네네. 네, barbershop 있죠.
그거하고 이제 커트만 하실 때 그 커트만 하는 미용실이랑 뭐가 또 다른가요?
네. 네, 다르죠.
음,
100% 다릅니다. 그러니까 커트만 샵들 같은 경우는 저가 위주로 뭐 10달러, 15달러, 20달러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큰 퀄리티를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손님들 자체도 그렇고요. 퀄리티 자체를 요구하게 되면 너 왜 이래? 너 그러면 저한테 비싼 데 가서 머리 자르면 되잖아.
음,
근데 여긴 10불짜리야. 여긴 15불짜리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현실에 맞춰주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barbershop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제가 받고 있는 지금 제 미용실보다 저희가 이제 남자 커트 샴푸 포함하게 지금 오늘 가격으로 총 32불을 받고 있는데요. 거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35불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뭐 샴푸도 안 해주고요. 그냥 그게 타올로, hot towel로 이렇게 해주기만 하는데, 예. 그리고 페이드라고요. 뭐 저 잘 아시겠지만 한국은 요즘에 이제 고급 barbershop처럼 해서 하니까 그게 이제 기법이 우리 일반 미용실에서 자르는 기법하고 이발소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barbershop에서 자르는 기법하고 이 바리깡을 다루는 이게 클리퍼를 다루는 기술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페이드 하는 것도 다시 새로 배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neck shaving, 이렇게 면도 다루는 기술도 조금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미용하던 사람이 barbershop에 취직하기가 여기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면 면도를 못 하잖아요.
음. 아, 여기는.
예, 미용은 면도가 포함되지 않는 상태. 물론 이제 한국에서 바버를 했던 사람 당연히 barbershop 취직 가능하죠.
그쵸. 아, 그래, 완전 다르구나.
예, 바버를 했던 사람 사실 취직이 더 호주 barbershop 취직이 훨씬 더 쉽습니다. 영어만 좀 부족하지 기술은 한국 사람들이 정말 잘하거든요.
아,
네.
한국 미용실이랑 호주 미용실이랑 기술적으로 좀 다른 게 있나요?
네. 네네, 다른 게 있죠. 한국 디자이너들은 사실은 헤어 퍼머넌트, 그러니까 매직이라든지 뭐 세팅이라든지 이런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이미 일본 hairdresser를 이미 넘어선 지 오래돼요.
음,
호주 같은 경우는 대신에 반대예요. 호주 애들 염색은 정말 잘하는데 파마는 아예 꽝입니다.
음,
winding도 못해요. 예.
음,
한국 hairdresser면 이제 펌 위주로, 펌하고 기본 커트 위주로, 그 다음에 호주 hairdresser를 고용하게 되면 컬러 위주로, 네, 그렇게 가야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항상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음. 컬러 위주로. 아, 음. 진짜 전반적으로 이제 한국하고 호주 다른 점 이렇게 미용인 들었을 때 정말 좋은 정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끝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나요?
네. 네. 네네네. 네, 뭐 호주는 굉장히 많이 기회들이 많이 열려져 있고요.
음,
나이가 30살이 지금 사실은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아시다시피 호주 자체 내에서 만 35세까지 허용을 하고 있는데 그 상호 간의 비자가 체결되다 보니까 한국에서 아직 한국 정부에서 허용하지 않아서 지금 사실은 35세까지 못 오고 있는 상태인데 30세, 만 30세 전이면 워킹홀리데이로 당연히 올 수 있는 거고요.
그죠. 30.
그 다음에 30세 이후라도 학생 비자로 해서 충분히 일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내가 조금 이렇게 시기가 좀 놓친 부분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기회를 잡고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음,
조금 일을 하게 되면 불합리한 부분도 사실 있을 거예요. 이거는 내가 봐서는 이렇게 불합리한데, 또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왜 저 사람 저럴까?
음,
저 원장 왜 저럴까? 예.
음,
그런데 그런 부분도 있는데 사실은 호주라는 특성에 맞춰서 경영을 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과 또 이해할 수 없는 경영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그 미용실들이 장사가 당연히 안 되면 방법을 바꾸겠지만은 장사가 잘 되는 미용실은 사실은 그 원장이 하고 있는 경영 스타일이 맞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으로 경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는 이제 한국 방식으로 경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더 포괄적으로 넓게 생각하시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일하러 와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이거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원장님들이 보통 이제 30대 후반부터 40대 중후반까지 있는데 사실 이제 20대 워킹 홀리데이를 오시는 분이잖아요.
음,
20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세대 차이가 없다고 말하기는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세대 차이 존재하죠, 사실은. 예, 저도 그렇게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30대, 제가 이제 40대인데 30대하고는 세대 차이가 별로 없다고 느껴졌는데 20대하고는 사실은 세대 차이가 조금 있다고 그러고 생각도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저도 이제 리스펙 하려고 굉장히 많이 하는데 뭐, 예, 아무래도 이게 이제 입장 차이가 있으니까 서로 간에 조금씩 이해하고 양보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답답하죠. 서로 입장 차이. 그렇게 일을 하면 오늘 너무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이제 문의 같은 거 들어오면 제가 따로 여쭤볼게요.
네네. 네네네. 네, 저희 개인 카톡으로 줘도 되는데요. 저는 뭐 성격이 안 좋은 사람이라.
댓글은 다 될 거고요.
<laughs> 네, 필요하신 분은 베리뷰님한테 통해서 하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 이제 네, 이메일 하셔서 해도 되고, 제 개인 카톡으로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 미용실에 취업하고 원하신 분들은 대환영이니까 마인드 오픈 되신 분, 그 다음에 열정을 가지신 분, 그리고 배우고자 하신 분들, 네, 예, 베리뷰님을 찾아주시고 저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메일이나 딴 걸로. 구직까지 책임지는 유튜브. <laughs> 네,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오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